네, 반갑습니다. 이월 십구일, 자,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 열 가지 품종 한국 춘란 아주 깔끔하면서 종자 좋은 것들로 선별해서 자, 오늘 한번 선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가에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 어, 종자목 하시라고 일부러 특별히 어, 이제 가져온 그런 개체들도 있고, 어, 아주 좋아요. 다들 좋은 그런 품종들, 배양해야 될 그런 품종들로 선별해서 오늘 열 가지 품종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일 번 요거 가져오려고 한 몇 달 걸린 것 같아요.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종자는 좋거든요. 배뿔뜨기 변에 단엽변에 중투인데요. 자, 모촉은 이런 모습들이에요. 여러 개에서. 자, 모촉도 어, 현재 모촉은 세엽인데요. 어, 보시면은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후육질의 그런 개체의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배뿔뜨기 변에 아주 좋아요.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거를 안 줘요, 안 줘. 안 주더라고요. 가격도 세고, 어, 깎아서 이렇게 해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나름대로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도 안 되고, 아, 그렇게 해도 안 되고, 하여튼 오늘은 작정하고 가가지고 가져온 품종인데요. 자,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칠 점 오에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아주 종자가 상당히 좋아요. 이분도 뭐 배양한다고 절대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어, 하여튼 가지고 왔습니다. 두 촉짜리. 자, 가격은 오십만 원이에요. 어, 이것도 만약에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하려고 가져온 품종입니다. 어, 이런 개체들은, 어, 충분히, 어, 많이 발전하고 변도 좋기 때문에, 음, 가격대는 있지만 그래도, 어, 배양해야 될 그런 품종의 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오십만 원 책정했고요. 아주 좋아요. 음, 배뿔뜨기별 후육질에 아주 괜찮은 그런 품종입니다. 하여튼 자, 일 번 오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뿌리입니다. 털었어요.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어, 뭐 신화 쪽에 뿌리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아주 종자는 상당히 좋습니다. 비싸게, 어, 하여튼, 어, 거래가 되는, 어, 불렀던 그런 개체예요. 하여튼 일 번. 이 번도 단엽변의 황중투입니다. 아주 엽성이 좋아요. 이것도 한 촉인데 바로 한눈에, 어, 반해서, 어, 가져온 그런 품종이에요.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자, 가격은 요거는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자, 녹도 좋고요.
후육질에 골도 깊고 아주 목대도 좋아요. 자, 이렇게 좀 더 클 개체인데요. 아, 그래도 종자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이런 개체는 어, 일 번하고 이 번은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하려고 어, 이렇게 가져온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뭐 이상한 거, 뭐 이제 뭐 삼반이나 삼반도 변이 좋은 것들, 뭐 서반도 변이 좋은 거나 그런 거 가져오지, 뭐 웬만한 거 안 가져옵니다. 뭐 그냥 봐가지고 좋은 될 만한 개체들만 선별해서 어, 비싸더라도 아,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한다고 생각하고 마음 먹고 가져오는 그런 개체들이에요. 그런 개체 중에 오늘 품종도 어, 이렇습니다. 좋아요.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삼십만 원, 팔 센티미터 영 점 팔이에요. 팔에 영 점 팔이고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한 축이지만 아주 종자가 좋은 품종으로 보시면 돼요. 일단 옆면에 황정투 골도 상당히 깊죠. 이렇게. 자, 이 번이었어요. 뿌리, 자, 뭐 탄화 현상이 좀 있는데요. 어, 자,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잠마도 뿌리는 괜찮아요. 이 정도면, 야, 정말 괜찮습니다. 목대 상당히 튼실해요. 아주 정말 좋은 품종. 삼 번. 자, 이것도 단엽변의 노코인데, 아, 이것도 발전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무늬 패턴이 금계로도 충분히 발전을 가능한 그런 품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변도 좋고 후육질의 그런 개체고, 아주 단엽변에 어, 금, 이제 놓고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두 쪽에 신화 하나인데요. 아, 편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가격은 요거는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오래간만에 가서 오랜만에 왔는데 싸게 좀 달라고 해서 어, 깎아서 어, 가져온 품종입니다. 편 좋죠. 자, 이 번, 아니 삼 번이죠. 삼 번. 아주 변도 좋고 이번 품종. 자, 이십오만 원. 음, 찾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말씀드리면 이런 개체들은 어, 충분히 매장에서도 이 정도 된다고 하면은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까지 이렇게 가는 품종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자, 요즘 그러니까 정말 사기가 힘들어요. 하여튼 사기 힘들어도 어, 오늘은 멀리 가서 일찌감치 일어나 가지고 멀리 가서 가져온 품종이에요. 얼른 사가지고 얼른 왔죠. 하여튼 자, 두 촉에 신화 하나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뿌리 좋고 뿌리 좋아요. 신화도 이렇게 하나 나오는 것 같고요. 뒤에 자, 아주 뿌리 좋습니다. 삼 번.
사 번 무명의 단엽, 서반하고 반성호가 들어있는, 서반이 들어있으면서도 서반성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 반성호까지 보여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현재 두 촉인데요. 아주 이뻐요. 이런 모습들. 자, 이런 개체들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거든요. 야, 모촉에도 살짝 반성호가 들어 보입니다. 이쪽에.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못 본 겁니다. 어, 못 보고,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 가쪽으로 반성호가 들어있는, 그러니까는 조금은 어, 오래 기다려야 될 그런 품종이죠. 바로 나오지는 않을 거, 물론 이제 난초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성질이 틀리기 때문에 어떤 거는 바로 나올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은 오래오래 기다릴 수 있는, 기다리는 그런 품종일 수도 있고, 아, 서반성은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아주 종자가 좋습니다. 이렇게. 자, 두 촉이에요. 모양새도 상당히 이쁩니다. 자, 무명이고요. 자, 이렇게. 그래서 어, 이렇게 어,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 이런 개체 저, 저, 저도 정말 좋아합니다. 이런 품종들. 하여튼 두 촉, 음, 구 센티미터에 일 점 영이에요. 구에 일 점 영이고, 자, 요거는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만 원. 이제 이렇게. 자, 이쁜 품종이에요. 저기 보시면은 이쪽에 어, 반으로 해서 반성호로 들어있는, 서반도 들어있으면서 반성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삼십만 원 책정했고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뿌리 뭐 괜찮고요. 뭐 전부 다 하나 이렇게 붙어 있네요. 어, 자, 벌브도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아, 정말 좋아요. 자, 삼 번, 아니, 사 번, 사 번. 자, 정말 화려하죠? 어, 삼 반, 전면 삼 반 노크로도 보여지고 아주 화려해요. 촉수가 여섯 촉이나 됩니다. 여섯 촉에 소멸이 안 되고 아주 화려한 그런 품종이에요. 자, 이렇게. 자, 이게 화엄이라고 합니다. 화엄, 화엄. 일본 춘란이에요. 일본 춘란인데, 아, 정말 화려합니다. 화엄, 일본 춘란. 아, 웬만하면 잘 안 가져올 텐데, 아, 저도 너무 화려하고 이뻐서, 이뻐서, 어, 이렇게, 어, 가져온 그런 품종이에요. 자, 화엄이라고 합니다. 화엄. 음, 정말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자료는 안 찾아봤는데 꽃이 어떤 이제 뭐 산발화가 피겠죠. 하여튼 하여튼 뭐 여배로서도 상당히 아 이뻐요. 어, 일본 춘란에 이렇게 이쁜 난초가 아, 있네요. 있어요. 여기는. 자, 화엄이라고 합니다. 자, 가격은 여섯 쪽에 십사에 영 점 구, 일 점 영까지 나오거든요. 가격은 이거는 어, 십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팔만 원, 이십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십만 원 달라고 하는 거 어, 깎아서 하여튼 어, 기름값만 붙이고 판매를 하는 겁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laughs> 알아서 하시고요. 하여튼 너무 화려해서 이뻐서 어, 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화엄. 자, 여섯 촉에 십사 영 점 구 나와요. 자, 영 점 구, 일 점 영까지도 나오는 품종 화엄이었습니다. 아, 정말 이쁘네요. 오 번 뿌리, 어, 너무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뿌리 좋아요. 자, 오 번. 자, 겁나 작아요. 육 번하고 칠 번은 원가에 판매합니다. 어, 안 붙였어요. 어, 원가예요. 믿든지 안 믿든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 나름 판단하시면 되고요. 종자가 좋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 금계예요. 금계 놓건데 변 좋죠. 아, 아주 변이 좋습니다. 자, 이거는 칠만 원 책정했어요. 칠만 원. 순 이제 요런 개체는 어린 개체죠. 상당히 작아요. 이게 뭐 이 센티미터나 돼요. 이 센티미터 영 점 사 되는데, 자, 그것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은 아주 종자가 좋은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 칠만 원. 어, 가져온 가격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요거는 어, 벌브도 하나 있고요. 음, 배양하는 대로 그냥 배양하면은 잊어버리고 배양하면은 종자로 특 A급의 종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뻐요. 그래서 요거는 어, 금계 놓고, 어, 금계 놓고 변에 뭐 단엽변이죠. 후육질의 그런 개체니까 모양새가 상당히 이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육만 아니 칠만 원, 육만 원이래. 칠만 원, 어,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칠만 원 책정했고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사예요. 넓이는. 하여튼 종자하시라고. 뿌리는 어, 이제 양호한데 한번 볼까요? 벌브도 하나 있고요. 뿌리 이 정도예요. 어, 이렇게 자, 벌브 튀기식으로 이렇게 벌브도 두 개나 있고 이렇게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종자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종, 종자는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네, 이 정도 입니다. 어, 이거는 십만 원이에요. 단엽 중투, 단엽변의 중투. 어, 그분도 어, 아주 종자가 좋아서 십만 원에 사왔고요. 십만 원이라고 해서 에이 그러지 말고 해서 안 준다는 거 변이 좋거든요. 어, 아직 어리지만 저도 십만 원에 사왔습니다. 그래서 십만 원에 파는 거예요. 어, 삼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잘 보시면은 종자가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것도 물론 이제 오래 키워야죠. 그러나 세력 받고 하면은 어, 종자로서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뭐 이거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 구매 안 하셔도 돼요. 어, 어차피 저도 키우고 이렇게 해서 어, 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음, 저도 이제 오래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하기 때문에 하여튼 종자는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십만 원, 삼에 영 점 오예요. 삼에 영 점 오 단엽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엽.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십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가종 가격이에요. 칠 번, 육 번하고 칠 번은 믿으셔야 됩니다. 하여튼 자, 벌브도 있고요. 벌브 하나에 이런 식으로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독은 싹 해놓은 상태예요. 자, 이렇게. 자, 종자는 좋아요. 이렇게 팔 번 단엽, 뭐 편말은 단엽 소심이라고 적혀 있어요. 단엽 소심, 협소심. 자, 한 두 촉의 신화 하나예요. 물론 이제 소심인지 아닌지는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소심이라고 했겠죠. 변은 아주 괜찮습니다. 단엽변에. 자, 이런 모습들. 자, 두 축이에요. 어, 근데 이제 어, 약간 뭐 이제 끼도 있고, 어, 그런 품종이에요. 이렇게 두 축에 신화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축에 신화 하나 나오고 있고, 자, 요거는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와요. 오에 영 점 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뭐 소심은 긴지 아닌지 저도 확인 안 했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뭐 단엽 소심 이렇게 적어놨겠죠. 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약간 뭐 서석에 끼도 가미가 되어 있는 신화 쪽에서 보면은 들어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죠. 어, 뭐 소심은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음, 편말까지 이렇게 편말을 그래서 제, 제 글씨 아니잖아요. 어, 까지 이렇게 해서 어, 나온 가져온 품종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예요. 한번 잘 배양해 가지고 소심이 나오면 진짜 소심이라고 하면은 어, 좋죠. 하여튼 이런 엽성에 음, 가격은 십오만 원 오 센티미터 영 점 칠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뿌리입니다. 뿌리 좋아요. 자, 이렇게 신화도 아주 잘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정도. 중투와 소심인데요. 무명이에요. 근데 어, 아주 이 개체가 상당히 비싼 개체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간혹 한 번씩 나와요. 매장에 가서도. 어, 저는 뭐 경매를 안 받거든요. 경매를 안 받고 매장에서 이제 나오는 품종들 이렇게 구입을 하는데요. 매장에 가면은 어, 보면은 이런 개체 중투와 소시 이 패턴의 무늬를 어, 한 번씩 이렇게 나와요. 나오는데 비싸요. 진짜 비싸대요. 그래서 어, 뭐 그냥 물어보기만 하고 이렇게 해서 끝냈는데, 오늘은 우연찮게 어, 아마 그 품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런 품종 이렇게. 근데 이게 뿌리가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해요. 좀 뿌리가 약해요. 그래서 십오만 원 책정했거든요. 팔 센티미터에 현재는 영 점 오입니다. 근데 이게 변도 괜찮고 아주 진짜 고급진 종자예요. 그렇게 길지도 않으면서 변도 많이 넓어지고 아주 종자가 좋은 그런 품종의 중투와 소심. 꽃사진은 없습니다. 꽃사진은 없고 그 개체인데 하여튼 이뻐요. 하여튼 종, 두 촉에 어, 팔 센티미터 영 점 오고 십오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십오만 원 중투와 소심. 아, 오늘 뿌리는 이 정도예요. 뿌리는 벌브 두 개 있고 뿌리는 이 정도인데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잘대로 잘 이렇게 신화 뽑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아, 종자는 상당히 좋은 품종. 음, 변 한번 길러보세요. 변도 많이 발전하고 넓어지고 그런 개체고 상당히 비싸게 지금 어, 책정되어서 판매가 되고 있는 품종입니다. 중투와 소심. 자, 이 정도. 그래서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마지막 십 번인데요. 자, 단엽배는 황산반이에요. 두 촉인데 아주 후육질의 황산반이 소멸 안되고 그대로 여기도 남아 있습니다. 좀 작지만은 이게 좀 더 제대로 잘 배양하고 키운다고 하면은 아주 멋진 종자가 될 거예요. 자, 단엽에 거의 단엽의 황산반으로 보시면 됩니다. 엽성도 좋죠. 자, 황산반 잘 들어있죠. 자, 소멸이 안되고 황산반은 남아있어요. 있죠. 자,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나오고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삼만 원.
자, 두 촉에 종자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자, 오늘은 약간 뿌리가 안 좋은 것들은 안 좋은 것대로 이렇게 가격을 낮춰서 책정을 했고요. 어, 원가에 판매하는 것도 있고, 어, 조금 붙여서 판매하는 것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종자들은 상당히 좋은 오늘 한국 춘란들입니다. 자, 빠르게 이렇게 선택해서 어, 좋은 종자목 구입을 하시고요. 자, 뿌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볼까요? 십 번입니다. 자, 신화도 하나 나오고 있고, 신화도 상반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뿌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괜찮고요. 자, 종자목 하시기를 바라면서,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